이런 사람 친구로 삼지 말거라. 첫째, 정이 없는 사람. 사람이란 자고로 인간미가 있어야 한다. 눈물과 사랑이 있지 않으면 친구로 삼지 말라. 둘째, 예의가 없는 사람. 공자는 예가 아니거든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고 했다. 인간은 유일하게 예의를 아는 동물이며 예를 모른다면 동물과 같다. 셋째, 지식이 없는 사람. 자기보다 많이 무식해도 안 되지만 너무 유식해도 부담이다. 넷째, 도가 없는 사람. 예컨대 공직자가 갈 길이 있고 교육자가 갈 길이 따로 있다. 그 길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과 어울리면 나중에 화를 입는다. 다섯째, 능력이 없는 사람. 인생길을 걷다 보면 곤란에 처하기도 하고 위기를 만날 때도 있다. 그럴 때 친구를 도와주려면 인정만으로는 안 된다. 서로가 서로를 돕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